내 나이, 진짜 속도 그대로일까? 나이 들수록 주름은 깊어지고 몸은 천천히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 노화를 느리게 만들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저속노화란 나이가 들더라도 세포의 손상과 기능 저하를 최대한 늦추는 상태를 말합니다. 단순히 젊어 보이는 것이 아닌 실제로 몸속 노화 속도를 늦추는 것이에요. 과학자들은 오래전부터 노화는 운명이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노화를 유발하는 요인들이 하나씩 밝혀졌기 때문이죠. 신시아 캐년 유전자를 바꾸면 수명을 2배로. 데이비드싱클레어 노화는 치료 가능한 질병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일상에서 어떻게 저속 노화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 1. 간헐적 단식. 공복 시간 동안 자가포식 기능이 활성화되어 세포 청소. 예, 16대 8 방식, 16시간 금식, 8시간 식사. 2. 항산화식단. 채소, 과일, 오메가3, 올리브유 등은 세포 손상 억제에 효과적. 3. 규칙적인 운동. 특히 유산소 근력 운동 병행 시 노화 억제 호르몬 분비. 4. 수면 관리. 매일 7시간에서 8시간 수면, 멜라토닌 분비와 회복 촉진. 5. 스트레스 조절. 명상, 걷기, 호흡 훈련 등으로 만성 염증 억제. 노화는 막을 수 없지만 늦출 수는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루 한 가지 저속노화 루틴 시작해보세요.